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비난이 들릴 때 그것이 나의 것이 아니라면 그냥 두어라. 그것은 결국 그 사람에게로 되돌아갈 것이다. 누군가 나를 비판하면 신경 쓰이고 마음이 상해서 오랜 시간 괴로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그 말이 내가 아닌 상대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비판하는 사람의 감정과 관점 때문에 나라는 사람이 평가받는 것이죠. 그럴 때는 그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저건 저 사람의 생각일 뿐이라고 가볍게 넘기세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면 그들의 말이 나를 흔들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있는 그대로 소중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의 비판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를 아껴주세요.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